고각 나노섬 각 지우겠다.
C 사이드는 펠릭스. 자, 들어와요.
피해망상 잘 들어갔거든요.
자, 나 균열. 자, 오,
시간은 벌었는데 찍혔죠?
오, 야, 타이밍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위치까지. 자, 성광까지 한 번 더. 아, 하지만 진붕이야 펠릭스.
오, 펠릭스.
야, 펠릭스.
근데 이거 지금 백업 벌써 왔어요?
자, TS. 자, 2대2거든요.
아, 모르죠, 모르죠.
근데 본인 연막에 아 잠시만, 아
몰라요.
걸렸어요. 그런데
와!
와우, 헤르메스!
줌바 걸렸어요.
아니 이걸 위아래로 위아래?
자, 그리고 이어지는
아 헤르메스!
와!
와이러메스.
배지만 샀다는 거를 지금 사운드를 통해서 들었거든요.
네. 자, 일단 들어왔거든요. B 사이드.
그리고 센스 있게 나노섬 늦게 이거
나노스와 테넥스
와!
가요!
해리.
해리!
해리!
해리 백 사이트에서.
아, 센스 뭔가요?
야 진짜! 아 세트 플레이 팀 말고 개인이 준비하겠다. 본인이 고강 나노섬 준비할 위치를 만들어서 딱 잡았던 게.
어허. 자, 마샤를 잡았지만 배지 혼자 남겨서 한 명을 끊고 갑니다.
아, 방금의 모습은 진짜 이거 오늘도 홀리몰리가 각오는 단단하게 하고 왔구나 하는 모습이 보여줬던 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해리도 그렇죠. C는 아예 연막으로 막아놓고 일부러 전진을 처음에 막아놓는 시간 플레이를 했고요.
이거 충격 화살 하나 미스?
자, 화살.
둘 미스?
자, 일단 여진 빠져나왔습니다.
이거는 그나마 해볼 만한 건 헤르메스 선수가 뒤로 와줘야 되는데
피해망상까지. 자 이거 그죠?
자, 뒤쪽으로
무조건
어?
진붕이!
무조건 진봉이!
와!
진붕이!
아니 이게 뭘까요?
아니 방금 밀고 나오는 플레이가
자 해체! 해체 붙어야죠 해체!
아니, 총기까지 모두 회수당하고.
그렇죠.
아 이거!
와, 진봉이!
와, 진붕이!
진봉이! 아니
4명!
아니 오늘 <laughs>
이거 사고 났어요.
자, 위치는 파악.
서로 정보는 있는데
아하, 해리.
에임 좋아요.
아,
아직까지 서 있죠. 테넥스도 드론 갓대들을.
근데 이거 스파이크 드랍이라
그렇죠. 이거는 너무 어려워졌죠.
그럼 말씀드린 대로 사냥꾼의 분노도 준비가 돼 있고요. 이거는 브리치도 킬하고 싶어요. 진붕이도 킬을 하고 싶은 욕심. 아이고.
어우, 줌바.
아,
예.
자,
해냈어요.
이러면은
지금까지는 본인들이 정보 얻는 데만 집중을 했다면 와!
과감해요. 과감해요.
자 그냥 죽은 게 아니고 스파이크 드랍이에요.
여기서 그냥 오포만 밀어내고 들어갈 수만 있다면 줌바가 미드에서 잡아줘야 되는데
자, 일단
자 이거 갇혔어요.
이거? 순풍 없죠?
이거 연막도 약간 구멍이 나서 안 나온 거 정확히 알고 배치가 갇혔어요.
자, 여진으로 일단은.
이거는 갇혔어요. 어?
오,
그쵸. 이거
와!
배지.
놓치면 안 되죠. 배치가 이거를. 되진 않아요. 미리 전진 나가서 정보를 얻은 건 아니어서.
자, 시간이 얼마
아,
예.
남지 않은 시점.
추측을 하고 들어가는 스킬이었기 때문에 이게 균열이 나면 안 돼요. 여기서. 해리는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배지 한 번 더,
배치!
배지!
3명.
이거 배지가 무조건 뚫어줬어야 되는 게 줌바도 걸렸어가지고
자 설치 안 돼요!
자, 여기까지. 설치가 안 아!
야, 결국에는 만들었던 테넥스의 궁극기와 진붕의 지진강타로.
와.
자, 일단 다시 한번. 오, 배치의 오퍼.
그렇지. 또 buy를 한 거냐면요. 전반전에 이거 지면 우리 게임 끝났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야, 배지.
그쵸. 이거는 온슬레이어스가 칼을 뽑아든 거예요. 게임 여기서 우리가 이끌려다니는 순간 후반전이고 뭐고 그냥 분위기 다 넘어간다.
네, 배지 선수 아까의 라운드부터 계속 좋은 기록을 좀 뽑아내고 있습니다.
총기를 넘겨주는 것보다는 우리도 오퍼 하나가 남았고 retake 준비가 안 됐다. 애초에 세이브를
오!
야, 근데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와우, 예.
아니 헤르메스의 반응은 아 동물이었어요 방금 진짜.
텐데. 와.
네네. 자, 오퍼를 챙기진 않는, 오퍼 챙겼군요, 줌바 선수가.
네, 그리고 온슬레이어스도 아무튼 총기를 안 샀던 멤버들도 총기를 주었기 때문에 굳이 무리하면서 저 오퍼를 쫓아갈 이유도 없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시작을 시원하게 열어줬었던 배지 선수.
아니요.
갓게드 옆으로 뛰어서 와, 앞으로.
순풍 미스!
순풍 미스.
와우. 자, 일단은 계속.
이거는 이번에 완벽히 갇혔죠.
와, 그런데 TS가 일단 화살로
예. 이게 각을 우측으로 실각을 한 번 더 옮기려다가 W키에 대면서 순풍이 같이 나가면서 이거 미스가 나온 거고. 어우, 반응 진짜 빨라요 테넥스.
성광 맞았어요. 예.
<laughs> 아, 잡은 건 같아야 돼. 잡은 건 같아야 돼.
TS 잡았습니다. 야, 줌바.
줌바 백업까지.
오퍼를 뚫었으니까 A 사이트만
예.
오, 살아나요.
들어가면 이거는 공짜다.
그러니까 지금도 뭐 아마 온슬은 지금부터 분위기가 와서 전반 7대면은 뭐 상관없다라는 마인드일 거고 홀리몰리도 뭐 똑같겠죠. 해리 선수와 테넥스 선수가 우리 5점 먼저 가져가고 있고 아직 괜찮다. 헤르메스가 지금 총 7개 라운드 중에 5개 라운드 이상을 A main의 전진을 통해 정보를 얻었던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어이구 월 샷.
네. 네, 자, 일단은 칼레 폭풍과 함께 자, 나오는
근데 이거 헤르메스가 와 이거는 결단력을 보여줬죠.
아니, 한 대씩 정말
예.
근데 이러면 메인에서 온 게 너무 늦었죠, 타이밍이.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헤르메스가 차고로 민 거거든요.
옆쪽 라인 줌바를 끊어냈습니다. 해리.
헤르메스 뭔가요? 그냥 맞으면서 나와요.
아니 어떻게. <laughs>
강단 있네요. 와, 펠릭스 연막샷까지.
와, 오늘 되는 날이에요, 홀리몰리.
자, TS 그래도 끝까지. 와우.
<laughs>
자, 헤르메스를 잡고 갑니다.
그러니까 궁 포인트 먹고 최대한 굴려주고 있는 거라서.
아, 티가 자,
예.
이거 근데 예상 잘
예.
자자자
못하는 것
근데 이게
옆쪽으로.
같아요.
시간이
숨으려고?
자, 시간이 또 봤어요.
궁 포인트 먹고 숨으려고 했는데 찍고.
아 오딘?
자, 오딘 그거.
아!
하지만
오,
오!
줌바.
야, 이거 둘 갔으면 대형 사고.
오딘도 이기 때문에 이거 TS가 어려워요.
하지만 TS.
이건 샷으로 잡아줘야 돼. TS가 샷으로
어떻게든.
자, 일단 균열 한번 들어가면서 살짝 옆쪽으로 피해줍니다.
묶어줘야 돼 무조건.
그래도 한 명을 잡았기 때문에 백업이 올 수 있는 분배가 됐고요.
어?
크리스 선수가 네네.
아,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데미지 들어간 상태에서 떨어진
아,
그래서
거라서.
그렇죠.
예예.
그래요.
예.
예, 뭐 떨어뜨린 건 아닐 테니까요.
네네, 민 거 아닙니다.
네네.
<laughs> 이거는 뭐 가둬두는 거죠.
자, 지금 네. 자, 일단 오퍼를 오.
어우, 예.
안 되게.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예.
네네.
돼 있습니다, 이 사이트.
자, 일단 장벽으로 가르고 일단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하지만
자, 나 알람봇으로 외쳤고 억제시켰어요. 이거 해줘야 돼요. 와, 지금
배지가 못 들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섬광 맞았죠. 옆쪽으로 본인도 섬광을 맞았어요. 자, 한 명씩 계속해서 제거 중.
이거 언더 들어간 거 알거든요.
그렇죠.
어?
어허.
네.
갓데드. 자, 줌바까지 마무리.
온슬레이어스.
자, 킹 선수의 3kill.
야, 근데 이것도 진짜 위험했던 게 방금 결국에 승리는 온슬레이어즈가 했지만 해리 선수가 세팅한 값이 먹혀들었어요. 왜냐?
그렇죠.
자, 일단 드로닝.
와, 이게 얼마나 당했으면은 모든 커비각을 다 지워요 지금.
그리고 지난번에 세팅 기억해서 네. <laughs> 계속 당해왔던 거 기억.
와우!
어?
하지만 킹이 일단 한 명 잡아냈습니다. 자, 배치까지 이미 메인 쪽은 잡혔고요.
네, 사이트는 뚫렸어요. 초반에 공격 오퍼도 드는 모습을 보였었고 타임아웃도 적절히 사용을 해줬었기 때문에 이게 뭐 그냥 흐름에 조금 더 맡겨보지 이렇진 않고 확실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선수들이 말했던 것처럼 홀리몰리 우리가 방심하진 않겠다.
네. 지진강타.
오?
아, 진붕이.
오? 아 근데 이거는 B에 심어두고 뭔가 정보를
자, 그렇죠.
아!
그러니까 방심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 <laughs> 너무 집중했어요.
자, 하지만 되갚아주나요?
헤르메스.
하지만
근데
테넥스!
테넥스!
테넥스가 와
다시 한번 고강도의 테넥스 지독할 정도로 이런 식으로.
벤지로.
그러니까 미드만 파요.
아하.
근데 지금은 그렇죠.
근데 이게 성공을 해요.
일단 그 자리는 잡았는데
오, 잡아냈어요.
근데 이게 사고가 났으면 안 됐던 게
아
네. 자, 옆쪽으로 피하면서 설치는 됐습니다.
못 빠져요.
그렇죠.
그쵸.
즉 안으로 밀어야 되는 홀리몰리고 그걸 알고 있는 온슬레이어즈예요. 아,
아 근데
자, 하지만
진붕이!
차고에서 사고 났어요.
진붕이! 자, 옆쪽 하지만 맞지 않았어요. 자,
아 근데 결국에는 뚫고 나와야 된다는 압박감 때문에 차고 싸움을 이겼지만
와, 배치!
배치! 강력한
<laughs>
야,
한 방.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그 세팅에 좀 힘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어우, 놀랬죠 줌바도.
놀랐어요. 팀원들도
놀랬잖아요.
야, 예,
놀랐어요.
자, 일단 여진으로 예, 박자는 늦춰요.
알아요.
그리고 지금 백업은 도착합니다.
와우!
봄이야 버키 하지만 갓데드.
아, 근데 이거 각을 열려주는, 각을 열었어요.
오! 어?
이거 헤르메스가 각을 열어줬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왔는데도 헤르메스의 그 진입 타이밍 때문에 아 줌바!
아이! 야, 근데 이거 줌바 대단한 게 도박을 했던 게 별을 회수하고 기다리면은 이미 사이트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체력 낮다는 콜 나자마자 그냥 도박을 했어요, 줌바가.
네.
그래서 사이트 안에서 같이 싸워줘야 된다는 마인드인 것 같고.
아, 압박을 많이 하던 홀리몰리다 보니까 기다리고 있어요.
아, 킹. 네.
야, 이거 노렸어요, 홀리몰리 노렸어요.
아, 갓데드 좀 많이 균열 들어왔어.
이거 쫓아가나요?
와우!
아하!
와!
갓데드!
야!
와, 이건 진짜.
어우! 자, 이거 몰라요.
자, 펠릭스 볼 것이 많아요.
아, 타이밍. 기다린 자가 이기는 겁니다.
그렇죠.
예, 여러분들.
이건 누가 다리 운동도 많이 했냐 이거죠.
야,
나왔어요.
예.
<laughs>
궁금하면 죽는 겁니다. 스노우볼을 굴리려고 준비를 하는 건데.
어허!
아 그리고 재활용 총기 때문에 전진을 한번 도전을 해봤죠, 온슬레이어스도.
자, 이거 줌바 위치 봐야 돼.
어? 근데 몰라요?
줌바 들어갔어요. 이거 헤르메스 못 봤어요.
그쵸, 안 지나갔어요?
줌바 갓데드. 어허!
아, 이게.
자,
아.
아 일단 안 할 거니?
공세.
그럼 일단 나가라.
자, 비워라.
그리고 설치 위치 보시면은 이거 너무 안 좋아요.
할게. 일단 했어요.
설치 위치가
자, 롱 쪽까지 정리해냈습니다.
아하. 실패를 했지만 사이트 내에서 연막에서 잘 타이밍 좋게 숨었던 이유 하나로 이선이 바로 못 들어오면서 연막에 또 갇혀가지고 A는 오퍼가 혼자 보고 봤어요. 이거 예.
봤어요.
아우.
저 안전한 선택해야죠. 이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있다 보니까 B에 더 비중을 높였고요.
예.
네,
오, 랜덤 샷? <laughs> 잠시만요.
지금 안 보였어요.
그마저도 헤드.
아, 이러면 몰려올 수밖에 없죠. 네, 콜.
소리 들었어, 소리 들었죠?
근데 줌바도 인정하는 거예요.
자, 줌바, 와우.
그러니까 난전을
와.
2명.
해줄 필요가 없다. 총기 회수 안 되는 위치로 갔어요, 그냥.
자, 킹 선수 안쪽으로 한 번 더 진입.
아, 타이밍 좋게 들어갔죠.
자, 연막샷까지 맞아 떨어지네요. 자, 네.
와.
아, 근데 뭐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laughs> 여러 거를 잘해요.
아니
예.
홀리몰리거든요.
뭐 특공대들도 아니고 동시에 3명 나와버리면은 기다리잖아요.
야.
지금 보시면은 아니 온슬레어즈도 이렇게 투자 안 해도 되는데
이런 거, 이런 거.
아! <laughs>
이런 거요.
짧아요 지금.
오!
아, 마지막까지.
자, 배치의 마지막 오픈샷으로 마무리됐습니다. 11대 7.
네.
아, 불이 늦게 켜지는데요.
아 이거 팔 아파요 갓데드.
아, 이거 팔 아파요.
아하, 이거 내릴 때 됐는데요.
이거 이제쯤은 불 켜고 싶거든요.
왜냐면은 미드에 이 정도 지금 화살 찍혔어요.
네.
그쵸?
아, 불
됐어요.
지금
정전!
켜졌다.
아, 그때 잡았어요.
아, 역으로 맞았어.
아니 성광 다 맞았는데.
아, 불을.
아, 불은 양쪽에서도 켜질 수 있다는 거를 생각을 못했어요.
아하. 자, 4대 2까지.
아 이러면은 작전 실패예요. 예. 입니다.
아, 헤르메스. 시작부터 좋습니다.
와, 그래도 또 한 명은 끝까지 잡고 가네요.
4kill.
이거 혹시라도 메인 오퍼 있을까봐 확인했는데 오! 님들이 연패를 날렸을 때 차고와 B에 대한 정보를 한 번도 그러니까
아하.
아, 마지막까지 찍었어요?
와 어디 TS 잠시만요.
잡았어요.
한 명 잡힌 것도 억울한데.
이러면은 홀리몰리 입장에서 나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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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죠
이거 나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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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죠.
나가, 나가, 나가자!
나가죠.
하지만 진봉이가 함께 기다리고 있었죠.
아, 진붕이 커버.
친구들이 커버 잘해줬어요 이거는.
네.
네. 근데 항상 줌바에게 묶였거든요.
균열. 자, 지진강타
설마 설마 설마.
아, 그러고 서로 흔들렸어요.
맞았습니다만. 야, 줌바 2명.
아 이거 같이 맞았어.
자, 그리고 사이트 안쪽 하지만 갓데드 대기 중. 야, 갓데드가 연이어서 헤르메스를 데려가면서 먼저 매치 라운드를 만들어낸 온슬레이어즈입니다.
네. 야 이거
또 온슬레이어즈의 목소리였고요. 자, 헤르메스.
아, 그러니까 이러면 또 몰라요.
아니 줌 뜯기는 타이밍에
어디? 네.
아, 어?
오!
두 명째, 세 명.
와, 아니 그냥
A 사이트
아니
혼자 게임하나요?
클리어.
이거 예 가야죠 이
아, <laughs>
아,
정도면.
뭐 저
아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정도 했으면.
할 거 다 하고 간 거예요 이건 진짜.
그렇죠.
선수가 만약 지진강타 또 빨리 돌면 그게 위험하기 때문에 예, 안전하게 기다려야죠.
근데 이거 들어갈 이유가 없는 게 매치고 이거 그냥 해보나요?
어? 어?
오?
나는 한다, 나는 한다, 나는 한다.
이것이 줌바? 이것이 줌바? 아,
여기까지.
야 진짜 뭐 연막이 본인 집처럼 들어갔어요.
<laughs> 바로 다시 밀고 나와가지고.
와. 그리고 빠지는 사운드를 다 들었거든요.
오, 다 냈어, 다 넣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킹이 봉쇄를 미리 누른 거예요.
근데 이거를 차고로 돌리는 거 위험해 보이죠?
시간, 시간, 시간.
근데 이거 위치가
아,
허무하게 질 수도 있어요.
이게 문제가 TS 커넥을 봐야 돼요.
허무하게.
TS 커넥.
커넥 여기 여기!
여기
자, 못 들어가게
아, 갓데드!
아, 갓데드가 다 잡았어요.
피해망상. 자, 플렉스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10초 참으면 돼요.
시간 시간.
자, 킹 선수가 남았고 그대로 줌바가 첫 번째 세트를 마무리해줬습니다.
아,
온슬레이어즈 그들이 선택한 전장 헤븐을 먼저 가져갑니다. 자, 일단
자 나갑니다. 미드. 이러면 A설인 거 알고 있고.
제로포인트 걸렸어요.
목적이 하나예요. 설치만 하겠다.
아, 테렉스 샷 좋았고요. 하지만 갓데드 트레이드.
근데 미드에서 한 명씩 트레이드를 했으면 일단 설치는 가능하죠.
와, 갓데드!
오, 갓데드.
그렇죠. 뭔가 고각도로 그냥 보기는 어려워졌죠.
아, 머리 한 대.
어?
하지만 킹.
어? 모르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 정도 놀라운 에임이었고.
네. 우와. 네. 자, 안쪽에 갇혔어요.
갓데드. 이거 만들어야죠. 무력화 명령. 그쵸?
자, 첫 번째 피스톨 라운드 이번에는 온슬레이어즈가 먼저 가져갑니다.
이거 각 지워서 안으로 들어가겠다. 스위치 라인.
그렇죠.
스위치.
근데 여기서 네.
와.
스위치만 하면 된다. 스위치만.
자, 하지만
아, 근데 스파이크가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메인 쪽 바라보겠죠?
자, 사운드 했어요. 사운드를 알거든요.
장막 내려갑니다.
이거 <laughs> 네 명이 각을 벌리면 절대 못 잡겠지.
야, 오케이.
이거는 조금 취약인데 잠시만요.
어?
취약.
아!
와, 킹과
아니!
아니,
TX.
아니 킹 뭔가요?
결국에 온슬레이어스는 중요한, 그렇죠. 중요한 선에서만 정보 얻으면 된다.
아, 근데 여기 진봉 선수 트레이드.
네.
자,
그리고 줌바가 계속 저지를 고집하는 이유도 바이퍼의 장막 센스를 보니까 똑똑해요 킹.
와, 너무 잘 들어가는데요 지금.
예.
네. 배치가 그래서 불독으로 대기 중이었습니다.
이거 제로 포인트의 장막까지만 예상해야 되죠.
봤어요.
갓데드도 뭐 잡을 생각보다는 늦추겠다 그냥.
네.
그래서 봉쇄 먼저 올리죠.
공세, 아, 갓데드 근데 한명
아,
그리고 잡고 나왔어요.
잡았어요.
그렇죠.
거기다가
잡고
<laughs>
줌바까지 저지로.
이거 못 와요. 지금 봉쇄 위치도 보면은 상대가 고각으로 견제할 걸 알고 그냥 사이트만 못 들어오게 영역을 먹자라는 봉쇄라서.
네.
근데 이거는 뭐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젠 뛰어 들어와야 돼요. 그냥 에임으로 누르고 들어와야 돼요.
저기다 킹 선수가 다시 한번 한 명을 더 끌어냈습니다. 마지막 줌바.
자, 이거 찍으려는 거예요. 난간에 있는 거 없는 거 확인하려고. 그렇죠?
네.
근데 문제는 여기
자, 킹 일단 찍혔어요.
버티기만 해도 이득이거든요.
오늘의 킹이라면
아, 섬광
아,
아, 걸렸어.
피하려고.
하지만 살아납니다.
어?
오른쪽으로 가기.
디디디디, 오!
디디디. 와, 두 명을
와,
킹!
잡았어요?
두 명 잡았어요.
와, 이거 오히려 지금 킹의 반응도 대단하지만 헤르메스의 장막을 역으로 이용했어요. 들고 나올 거를 본인들도 알고는 있었지만 이게 이런 식으로 찍히면 안 돼요.
오, 하지만 테넥스가 일단 메인 쪽 B main을 잡아냈습니다.
근데 이번에 연기는 어느 정도 성공했죠?
안쪽에서 트레이드.
그리고 결국에는 밀어내는
어? 아니 TS가 잠시만요.
TS 아직 남아있어요.
오?
어? 아니 이거를
TS?
침투력 닌자였어요 지금.
그리고 이거
네. 자, 그쪽 설은 아니었고 일단 바로
네, 자리는 바꿔줬어요. 그리고 1대3을 이겨야 되는데
아, 여기까지.
아, 저런 트레이드 각이 나오면은 힘들어지는 거고 봉쇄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냥 공포인트 주네요.
네, 아, 6대 0입니다. 상당히 멀어지고 있는 양팀의 격차인데 존재는 알았어요, 해리 선수의. 그래서 바로 정리.
속도나 사운드를 못 들었거든요.
네.
변수가 없어요. 이러면 TS가 앞쪽까지 찔렀기 때문에.
섬광 준비했습니다만.
그렇죠.
아 근데 이것도 장막이 다시 아 그렇죠. 네, 잡아줘야 됐어요.
오, 찍었어요. 정원 한 명 더.
방금은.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어려운데요. 이거 사면 초과예요.
이거 앞뒤로 그냥 쿼드 위로 올라올 준비하면은 예.
그렇죠. 동시에 들어오면
그렇죠.
아, 그대로 걸리네요. 아, 상당히 앞서 나갑니다. 온슬레이어즈. 아, 홀리몰리가 분명히 무언가를 준비해 왔고 가장 중요한 오늘의 경기에서 네.
그렇죠.
그렇죠? 액션이. 예. 누가 봐도 하수도 라인 쪽 나무로는 안 온다.
네. 배지 많이 긁혔어요.
뭐가 보였나? 아이고, 섬광 약간 미스.
네.
돌파를 해야 되는데 살짝 늦었어요.
근데 이거 눈치챘어요. 킹이 눈치챘어요.
자, 킹.
아 그리고 킥이
아,
오호호!
잡고 나노스웜까지.
킹이
나노스웜에 자, 두 명까지.
이미 이거는 이거 다 써서라도 이번 라운드 가져오면은 전반전 끝났다고 생각할 거예요.
자, 그렇죠.
그렇죠.
줌바. 자, 일단 정원에 올라왔던 진북이를 정리했습니다.
여기서 끝을 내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각 위아래로.
그 위치가
아, 이거 위치 둘 다 알아요. 위치 둘 다 알아요.
자, 무력화면 여부 해리 하지만 TS가 정리 더 가져가면서 전반전 라운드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열심히
아 지금 예.
예예예.
해라. 언더 있다고 콜하지 않았냐?
<laughs> 하고 싶은 말이
아, 이 얘기죠, 배치가. 예.
역시.
있었던 거죠.
예.
예, 정보 살려야지 총기 그대로 유지됩니다.
네, 그렇죠.
예.
네.
네, 중요해요. 저것도 장난치다가.
예.
<laughs>
이 전반에 다 막힌 이유가 이 저지 하나예요.
자, 펠릭스 하지만 들어오면서 줌바를
미스 샷?
이거 배지.
자, 궤돌격을
못 가요.
아 나갈 데가 없어요.
아!
아, 뜨거웠어요.
뜨겁게!
뜨거웠어요.
아, 뜨겁게! 오, 갓데드!
근데 갓데드?
이걸 믿었나요?
그래 내가 정신 차렸다.
그렇다기엔
자, 이러면 배치에게 또 한마디 하겠는데요? 아!
<laughs>
정리해줍니다. 아, 내가 궤도 일격으로 내가 뜨거운 이 불구덩이로 뛰어들었던 건.
예. 지금
온슬레이어스가 시간을 잘 플레이해주고 있고.
아,
아,
와.
시작부터 해리 선수가 좀 끊게 됐네요.
너무 아쉽네요. 뽑고 있으니까.
네.
찾아가는 서비스 오딘? 잠시만요.
어디 너 이거 벽을
어?
<laughs>
뚫습니다.
아니, 제가 하는 게임은 오딘을 이렇게 피킹을 안 하거든요.
아니.
<laughs> 이런 식으로 갓데드가 또 제로 포인트로 메인 정보를 한번 얻어봤었고.
야.
아하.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오.
와, 살아나는 갓데드.
오, 갓데드.
정원은 거의 뭐 갓데드 선수가 계속해서 먹어내고 있습니다. 아, 자, 10대 0으로 무결점 플레이 10번째 라운드.
아, 느낌 쎄한데요.
아, 펼쳤습니다만 갓데드 선수 여전히 정원 쪽에서.
아 일단 입장은 성공.
근데 이게 사냥꾼의 분노가 있어서 일부러 제로 포인트 끝나기 기다렸고 언더 지어주고 있어요. 언더 지어요.
와,
언더
아, under
언더를.
지어요. 언더!
under under. 아, 완벽하게.
와, 언더. 거든요. 자, 나가.
예.
그렇죠.
하필 제일 중요한 게 또 바이퍼가 잡혀서 이런 배지는 각 벌려죠. 배지 각 벌려죠. 배지.
자, 배지 일단 칼라폭 한 명 끊어냈습니다.
배지 꼼꼼해요.
거의 바깥쪽으로 나가 있는 테넥스 선수의 사냥꾼의 분노.
자 이거 안에서 아 유일한 변수 펠릭스마저 잡혀서
이거 배지?
아, 그 사냥꾼을 내가
아, 배지!
우와!
처리하는 배지.
배지! 와 방금 칼 보고 진짜 월클!
와. <laughs> 아, 홀리몰리는 아무튼 방금도 설치는 성공했지만 결국에 라운드 승을 가져오지 못하는 게 이게 설치만 하면 될 것 같은
와우!
그렇죠.
조합이었거든요.
반샷, 반샷.
잠시만요 이건 <laughs> 꽤 많이 어?
같은, 아, 너무
어?
어?
신났나요?
그렇죠. 사이트 안에서 기다려야 돼요.
어잉?
어?
이거 숨어있을 만한 위치 다 긁고 있어요 월 샷으로.
그렇죠.
그래도 이번에 예.
봤을 것 같은데요. 예, 총알을. 아, 월 샷으로 찌뿌기.
아, 이거 섬광이 좋았어요.
하지만 여기까지. 오, 킹.
어? 시간만 끌자 이제.
자,
아, 시간 안 돼요. 시간 안 돼요 이거.
그렇죠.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
예, 시간 힘들어요.
시간은 없어요. 예.
자, 일단 모든 것을 그래도 소비시켜버립니다. 자, 해리. 아, 마무리는 해리였습니다. 너무나 오랜만에 찾아온 홀리몰리의 승리.
건데 자 이런 식의 속도를 내는 거.
어? 이거 쫓아왔어요.
그러니까 제트의 역할과 필요성의 이유를 배지가 보여주는 거죠.
자, 배지. <laughs> 왜 엔트리인가?
우리는 이런 식으로 템포를 올리면 너네 어떻게
그렇죠.
와!
막을래?
아니 분명히 우리가 수비인데 헤븐에서 벌써 내가 잡히고 있다니. 빨랐던 게 메인 쪽에 저 정도로 투자를 하고 one way로 싸우고 싶다. 그러면 쇼 쪽이 비어있겠지 어느 정도.
근데 방금
판단 좋았고요.
무결점.
바스드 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화면과 다른 선수가 지금 계속 킬을 내줬어요.
네.
그래서 한 라운드만 더 가져가게 되면 승리입니다. 두 번째 세트.
아, 이거 온슬레이어스도 결국에 홀리몰리가 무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그냥 all stacking해서 러쉬를 하자는 판단이었어요.
아, 줌바.
아, 그 와중에 저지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들어와.
아!
아.
줌바가 너네 연막 치고 난전에서 그냥 아,
그러니까 연막 안에서 하는 거 제일 익숙한 게 줌바거든요.
네, 여기는 저지라서요.
네, 뭐 들어오는 순간 잡히는 거죠.
자, 그대로 두 번째 세트.
에.
온슬레이어즈가 Ascent를 가져가면서 세트 스코어 2대 0이 됐습니다.
들이 장벽 그술로 또.
서로? 아!
오, 테넥스.
쇼티 싸움!
네.
그래서
오테넥스. 아, 하지만 헤르메스
근데
근데 이거 시간 끌리면 안 돼요.
이쪽에서도
시간 끌리면 안 돼요.
그렇죠.
네. 한 명, 한 명. 아,
오,
네.
펠릭스. 마지막은 펠릭스였습니다.
그래도 다행히도 본인들이 원했던 테넥스의 윈도우 싸움이 승리로 이어지면서 홀리몰리가 정말 오랜만에 피스톨 라운드 가져오는 것 같아요.
네.
하는 거 봤거든요, 헤르메스가.
그렇죠.
오, 배치 근데
<laughs>
갇혔어요. 갇혔어요.
나와요. 아, 헤르메스 한 명.
아, 그래서 본인도 갇히는 그림이었고. 자, 테넥스 해제하고 그냥 욕탕 압박할 겁니다.
아, 이거는 욕탕 쪽을 같이 봐주는 타이밍을 원했었는데 그렇죠.
아, 진짜.
아, 혼자 남은 진보미 선수. 아, 결국에 force buy의 이득을 챙기는 온슬레이어즈 1대1을 만들어냅니다. 오, 일단
이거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이거
못 봤어요.
지나갔어요.
시간은 잘 맞춰서 들어왔죠.
근데 이게 클래식이어서 미스 샷 한 번이면 끝나요.
그렇죠. 일단 1장벽.
그리고 연막으로 들어올 필요가 없었거든요.
어? 발가락. 어우!
아, 보였어요.
아, 근데 이러면 스파이크 드랍에서 시간 <laughs>
오! <laughs> 야, TS.
차분한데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차분하게 <laughs> 거기서 다시 거든요.
자, 네.
자, 테스 선수의 추적자.
그리고 이거 찍히면 안 돼요. 찍히면 궤도 일격 조심해야 돼요.
자, TS 들어오면서 한 명 더.
와, 이거를
정보는 얻을 수 있다는 판단이에요. 와, 타이밍으로.
<laughs> 자, 이거 궤도 못 눌렀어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 부활, 부활. 어우!
아, 살아남았어요?
오! 자, 과연.
1대1.
자, 킹과 헤르메스.
이거 근데 설치 위치가 불리해요.
킹 대 헤르메스
그렇죠.
불리해서 그냥
안쪽 설, 안쪽 설.
이거 그냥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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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제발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이렇게.
아우!
자, 해체하는 헤르메스를 잡아내면서 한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네.
아마 해체하지 않았을까.
아, 오! 아,
오!
나
근데 배치 트레이드.
근데 나오진 못했어요. 예.
이러면은 부활과 교환된 거라서 그래도 이거 가요 가요 트레이스
자, 궤돌격 일단 피해.
어어어?
아, 배치, 배치, 배치.
마크
아, 결국에.
아, 결국에 잡혔어요. 이동으로 아무튼 아,
나도? 아
어디, 어디. 오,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laughs> 나와야 되지 않냐?
아, 못 나와요, 못 나와요.
<laughs>
서로가 교환.
아니 뭐
거예요. 이 코스에 당할 수 있는 가능성 배제하지 말아라.
그렇죠.
그렇죠. 아,
아, 깔끔하게 교환. 그러니까 왜냐면 상대도 궤도의 격과 역작 썼으면은 우리도 한두 개쯤은 써도 되지 않냐. 어차피 순환은 같이 굴리는 거니까 먹고 있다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오, 배치.
오! 아니 이거 일부러 소리 한 명만 흘렸는데 초반 싸움을 이기겠다는데 온슬레이어스가 들어가지 않고 장거리 싸움을 계속하면서 이겨주고 있거든요.
오.
이거는 온슬레이어스가 메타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적응을 빨리 하고 있다는 얘기죠. 아, 이거 욕탕한 막아도 데미장식으로.
나 <laughs>
오!
안
오, 살았어요?
아니 살아요?
걸렸어요.
와.
배치 그래도 마무리하지만 트레이드.
그래?
그렇죠?
네, 갈 수 있는
네.
네.
데가 없죠 지금.
아하.
다 쏘아서 잡겠다는데 어차피 램프를 내줄 거면 그냥 다른 조합으로도 욕탕을 밀고 나가든지 아니면 사이트를 내주고 retake를 하든지 하는 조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홀리몰리는 장벽을 계속 저기다 투자를 한다면 장벽이 싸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추적자 마지막 위치로 보였어요. 아.
아, 그대로.
근데 잡았어요.
오?
근데 잡았어요.
아니 에임 미스?
아니 그러고 뒤로 걸어가서 다시 한번 랑데부를 앞으로 윈도로 탔어요 결국에.
자, 계속해서 킬이 이어집니다. 하지만 배치가 일단 오퍼를 잡아냈습니다.
근데 오늘의 배지 제가 기다리겠다.
자, 소리 들었습니다. 그렇죠?
빈 메인 일단 힐
일단 살아있어야죠.
자, 많이
힐 해야죠.
돌렸어요.
네.
그렇죠. 이젠 기다려야죠. 같이 들어와서 한 번에 잡아야 돼요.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죠.
지금 시간상.
그러니까 긴 피킹과 짧은 피킹 동시에 나가야 돼요. 같이 해야 돼요.
자, 2대1 상황에 일단
이거?
오!
3명 거기다가
알아요. 양념 이거 알죠?
이거 알고 있죠?
우와, 배치!
아!
배지!
세트! 아, 이번에도 다시 한번 A 사이트 시끄럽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내려왔던 테넥스를
체임버의 활용도가 그렇게 뛰어나지가 못해요.
진북이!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 진봉이 선수가 보여준 플레이들을요 사실 체임버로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거 예상 못할 수도 있어요. 헤르메스가 하나 잡고 시간만 끌어준다면
자, 어디로 올까요? 자, 윈도우 쪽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아, 기다려서 한 명 더 확인하고 싶었는데.
아, 흔들려요. 아, 흔들려 하면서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그리고 강력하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온슬레이어즈.
아, 온슬레이어스가 확실히 본인들이 있어야 할 자리는 내일 결승 DRX 상대하는 자리다. 주는 이 바이퍼의 킹의 장막도 사실 본인이 뭘 하지 않아도 지금 심리전이 먹히고 있거든요.
이거 텔 타야 돼요. 텔 타야 돼요. 텔 타야 돼요.
아, 진붕이 좋았어요. 한 명 하지만 체력이 없습니다.
어?
근데 뭐 부활로 다시 한번 시간을 쓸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다시 한번 배지 선수 살아나갑니다.
아, 이거 줌바 선수가 계속 기다린 게 우리가 싸움 안 걸어둔 단 한 군데는 욕탕이다.
아, 야. 자, 배지 바로 데미 장식과 함께 아래로
아, 못참 아!
아!
꽂아버리는데 킹 선수가
오히려 좋다. 아,
<laughs>
잡았어요.
킹이 잡았으니까 된 거다.
네.
네, 개미 장식 때문에 급해졌었죠.
갓데드 거기다 배지. 아, 배지 계속해서.
아, 배지.
아, 배지 오늘 좋아요.
와.
그러니까 막 장벽 그러니까 깰 때 한번 보겠다.
그렇죠.
네.
<laughs>
아, 여기는 뭐 가기 싫은 뜨겁고 뭐 따갑고 뭐.
그러니까 한쪽은 막혀 있고 한쪽은 다 밟으면서 들어와야 돼요.
자, 두 명씩 일단. 아, 갓데드.
그렇죠.
홀로 남았던 경우가 있었나요?
갓데드 많이
아,
<laughs>
신났네요.
예.
예.
라도 해내야 돼요.
아, 이런 거를
나 이번엔 테넥.
그렇죠.
근데 테넥스는 할 말이 많은 게 내가 있는 쪽 안 오더라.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싸움을 안 걸어주는데.
걔도 트레이드 마크 궤도 일격.
아파요!
아!
아, 살 수가 없었어요.
어우, 구덩이 올렸어요.
TS 선수.
그래도 킹.
네.
자, 근데 중요한 게 구덩. <laughs>
<laughs> 아!
아, 뜨거워.
날라오는 게 많아요 지금.
아니.
아마 여기 계시는 그 관객분들은 아마 들으셨을 것 같아요. 한 선수의 절규를.
<laughs>
자, 테넥스 그리고 킹.
오!
와!
아이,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니, 안 돼요.
뭐죠? 바이퍼. 아래쪽! 이번에는 해리 선수의.
와! 오! 와, 이거는 <laughs> 진짜.
기다렸다가
자, 일단 각도가 상당히 오, 진북이도 많이 나왔는데요.
아, 배지가 한 명 벌써 잡았어요.
옆쪽, 옆쪽. 배지.
아, 이거
아, 팀원을 그만큼 믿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믿음으로 다시 한번 안쪽까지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해체.
벽 세우고 해체 이거.
지금도 보시면은 TS가 지키죠. 와, TS!
와, TS!
와, TS!
아니, supporting이 와, 와, 진짜 예술입니다.
내가 지킨다.
Supporting이.
야, TS 선수 뭐 오더로서의 이런 탁월한 능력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그렇죠.
바인드에서 가장 중요한 욕탕과 B main 분수대를 바이퍼와 장막과 브림스의 연막으로.
공격 장막 상황을 보고 킹이 먼저 시선 끌어주고 배지가 지금 마샬로 보고 있거든요.
아, 재미빨 때문에.
와, 팀플레이. 자, 팀플레이라는 단어가
네.
이거 잡혔죠?
와, 이것도 점프하는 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와, 이거 <laughs> 그렇죠.
오늘 갓데드가 좀 짜증나게 게임하는군요. 예, 좀.
이거 틈으로 지금 한 명.
<laughs>
아! <laughs> 바로 못 잡았어요.
그래서 응제 물었는데요.
예,
지금 약간
오늘 저런 장벽 각대를 정말 많이 준비했는 가테드였는데 아, 본인이 짜증 나겠네요.
아, 네.
네.
네. 자, 설치.
자, 근데 문제는 저지를
이거는 모르는 거죠?
뛰고, 아, 해체.
아, 뭐요?
정리.
둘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래도 킹이 먼저?
잠시만요.
또 킹 끝까지.
그 어느 라운드에서 몇 명으로 인원수가 앞서고 있어도 방심을 절대 안 해요.
자, 그 진짜 단단함으로 온슬레이어즈 정말 빠른 시간에 매치 라운드를.
그럼 무리하지 말자. 램프 벌써 내줬으면 뒤에서만 보면 된다 이거거든요.
네.
살아남으면 retake 가능하거든요.
이게 아니에요.
너무 방심하고 있죠?
이거 늦게 잡아야죠.
아,
늦게 잡아야죠.
이거 최대한 늦게.
자, 최대한.
yes. 두 명, 두 명, 두 명.
장막 때문에 못 잡았어요.
진북이 해냈어요.
<laughs>
오케이, 결국에 마무리됩니다.
아, 마무리.
온슬레이어스.
자, 온슬레이어즈 홀리몰리를 꺾고 다시 한번 DRX를 만나러 결승전으로 향합니다.
이렇게 되면 계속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온슬레이어스는 원하던 그림이 나왔어요.